청평사. 부처님을 모시는 전각을 고려 초까지는 금당이라 불렀다. 종파에 따라 대웅전, 극락전, 대적광전, 미륵전 등으로 부른다. 청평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삼 교구인 신흥사 말사며 부처님을 모시는 청평사의 전각은 대웅전이다. 구백칠십삼 년 고려 광종 때 당나라 스님 영현선사가 백암선원으로 창건하였으나 폐사되었어. 고려 문종 때 이자현의 아버지 이의가 보현원으로 중건하셨고 이자현이 문수보살을 친견한 후 문수원으로 개칭하였다. 이자현은 대학서승이란 벼슬을 버리고 이십구 세에 청평사에 은거하셨다. 임금은 차, 향, 도구, 의복을 내리셨고 왕비와 공주도 의복을 내렸다. 나옹선사가 복희암으로 이 년 동안 머물러셨다. 조선시대 보우가 명종의 원찰로 삼아 조선 원찰인 미음자형 가람 배치를 하고 청평사로 개칭하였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때 소실된 것을 천구백팔십팔 년 석진 스님이 대웅전을 중건하였다. 이자현이 이십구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삼십칠 년 동안 거주하였으며 견성암, 양신암, 친성암, 등문암, 복희암, 지장암, 식암, 선동암 여덟 개의 암자를 중창하고 영지를 조성하였다. 천백삼십 년에 세운 진락공 중수원비는 춘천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비로 한번 복원 과정을 거쳤다. 앞면은 김부철이 짓고 뒷면은 해소가 짓고 탄현이 썼다. 이자현이 보현원 자리에 문수원을 증건하였다는 내용과 이자현의 생애가 기록되어 있다. 장경비는 고려말 원나라 원철로 삼아 충숙왕 때는 원형제, 원황제 진종비가 불경과 돈 일만 꾸러미를 시주하여 황태자와 왕자의 복을 빌었다는 내력을 기록하고 이자현이 짓고 이암이 썼다. 청평사 돌계단 소맷돌에는 연화문이 아닌 태극문양이다. 사찰에서 태극문양이 있는 것은 조선시대 왕실 원찰에만 발견되는 것으로 감은사지, 양주 회암사지, 설악산 신흥사, 그리고 청평사다. 청평사 건축물로는 경운루, 팔짝 지붕 이 층 누각으로 조선 초기에는 강선루라 하였다. 관음전과 나한전, 맞배지붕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이다. 대웅전, 천구백구십 년 증건하였으나 맞배지붕이다. 소맷돌에 태극과 연화문이 있다. 극락전, 천오백오십오 년 나홍이 짓고 현판은 신품으로 알려진 탄현스님 글씨나 천구백사십구 년 화재로 소실되었다. 극락전이 화재로 소실된 설화가 전해 내려온다. 청평사 뒤에 있는 산은 오봉산으로 남과 북의 경계에 있었다. 일제강점기에 문화말살 정책으로 스님을 결혼시켰다. 가족과 청평사에 살던 스님이 밤에 북쪽으로 잡혀가 취조하고 낮에는 북한에 잡혀간 이유를 들어 취조를 당하였다. 견디기 힘든 아내는 절을 떠나자 하였으나 주웅이 절을 떠나면 안 된다고 버티자 속이 좁은 아내는 절이 없으면 떠나리라는 생각으로 불을 놓았다 한다. 춘주지에 남아있는 시. 진락공이 너닐던 이곳, 문수원은 끝없이 운행하는 하늘. 나그네 깨끗이 씻고 생각하니 비로소 깨달았네. 잠시인 선. 이주의 시. 내 알았지. 매월당께서 일찍이 이 산중에서 놀았던 것을. 혼이 있어서 없어지지 않는다면 아마 노는가 통하겠지.
이자현이 마시던 찬물터, 청평사 차 유적지. 우리나라의 차는 삼국시대에 시작되었고 고려는 왕실이나 권세가들에 의해 널리 애용되었다. 당시 선비들은 세숫물이나 허드렛물과 다르게 찬물을 귀하게 여겨 이자현 찬물터는 두 개의 물웅덩이가 있다. 선동 계곡의 찬물 유적의 근거는 문수원기의 사다향과 뒷면에 은명다와 기록이 있어 찬물 자리로 본다. 청평사 환일영 암각자. 청평사 삼 층 석탑 입구는 옴마니 반메홍의 첫 글자인 옴자가 새겨져 있다. 이 글자는 인도의 산스크리트어다. 옴마니 반메홍은 모든 제약이 소멸되고 지혜와 자비를 갈무리하여 큰 공덕을 성취한다는 의미가 있다. 관세음보살의 여섯 가지 진언을 뜻하며 그 중에 옴은 땅과 평등 청산계 중앙 비로자나불을 내포하고 있다. 옴마니 반메홍은 열반으로 인도한다는 뜻이다. 청평사에는 그 밖에도 보물 제백육십사 호 회전문, 강원도 지방문화재 자료 제팔 호로 구성폭포 건너편 언덕인 황일영 바위에 있는 청평사 삼 층 석탑, 오봉산이 비치는 영지, 환적당과 설화당 부도가 있다.